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한 사람은 나의 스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과 행동거지 등 그 모습을 통해 나 자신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타인을 통해 거울로 보며 자신을 살펴 바로 행하려고 하기보다는 사람의 단점이나 잘못을 우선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특별히 율법적인 사람일수록 더 그러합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먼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당하는 불행이나 아픔에 대해 판단하고 또 정죄하려 하기보다는 먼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에서 일어난 한 사건과 또 실로암 망대 사건을 통해 이것을 교훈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갈릴리 사람들이 성전에서 빌라도에 의해 피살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은 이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어떤 유월절 제사 때에는 이 3,000명의 유대인들이 제단에 바쳐지는 짐승들처럼 학살당했고 또 다른 어떤 유월절에는 무려 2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 두 번째는 실로암 망대가 무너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실로암은 예루살렘 남쪽과 동쪽 성벽에 접해 있었고 예루살렘으로 공급되는 물을 저장하는 저수지였습니다. 이 본문에서 말해주는 사건은 이곳을 지키기 위해 세워놓은 망대가 빌라도의 명에 의해 수로공사라는 과정 중에 무너진 것이며 그 사건으로 18명의 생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사람들의 반응은 죽임당한 저들을 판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의 불행이나 죽음 등은 자신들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제자들이 누구의 죄로 인한 것이냐라고 물으면 바로 율법주의적인 사고방식에서 기인한 겁니다. 이에 대해 우리가 가장 먼저 가져야 할 생각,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희생당한 저들에 대한 이 긍휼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한 사람의 생명에 대해 불쌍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지금 주님은 그러한 마음으로 그 사건과 희생당한 영혼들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길 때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됩니다. 또 하나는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회개해야 합니다. 모두가 죄인입니다. 불행하게도 사고를 당해 죽은 사람들이나 그 사고 속에 있지 않은 우리들이나 다 동일한 죄인이기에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망대에 깔려 죽은 사람이 자신의 죄 때문에 벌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안전한 나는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이나 나나 모두가 똑같은 죄인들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 등을 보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더 깨어있고 또 하나님 마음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서려고 노력한 마음이 참 그리스도인의 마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마음으로 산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빛으로 소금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그리스도인이 많아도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 마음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남의 불행을 고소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안타깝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모든 것이 나의 죄임을 알고 그 앞에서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